1억 1천만 원 가량을 벌었습니다.
와,
1,600만 원, 1,300, 1,300, 1,100만 원.
어떤 주제를 하고 계세요?
조회수 25만 회인데 2주 전이거든요.
와, 그러네요. 네.
어머,
민준의 손이 움켜쥡니다.
와, 리얼하다.
어머, 머리 뽑힐 것 같아. <laughs> 제가 저희 엄마도 알려드렸거든요.
네.
근데 저희 엄마가 완전 컴맹이에요.
지금 어머니는 얼마나 벌고 계세요?
부업으로 하시는데 250.
250만 원이요?
얼굴 노출도 필요 없고 목소리도 안 나와도 되고 촬영도 필요 없다니까요.
오.
그쵸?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I 비서와 방구석에서 놀면서 달러 채굴하고 있는 20대입니다. 2024년 10월 20일부터 2025년 10월 19일 1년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상 수익 보이세요? 1억 1천만 원 가량을 벌었습니다.
와,
12월에는 1,600만 원, 1월에는 1,300, 11월에 1,300, 9월에 1,100만 원. 돈이 되는 주제는 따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떤 주제를 하고 계세요?
조회수 25만 회인데 2주 전이거든요.
와, 그러네요. 네.
어머,
민준의 손이 움켜쥡니다.
와, 리얼하다.
어머, 머리 뽑힐 것 같아.
진짜 리얼한데? 저거 드라마 아니에요?
그래서 그쵸.
네.
완전 드라마 같죠? 조회수 보이세요? 28만에 3주 전, 그리고 얘는 한 달 전에 83만에, 그리고 얘는 3주 전에 33만에. 엄청 많이 보시죠? 저도 이 채널을 시작하기 전에는 시장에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
오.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어르신들이 이거를 이렇게 많이 보시더라고요.
만약 침대 밑을 확인한다면.
이런 거는 다 AI로 만든 거거든요.
AI로 만든다고요? 그러면 한번 보여줄 수도 있어요?
제가 저희 엄마도 알려드렸거든요.
네.
근데 저희 엄마가 완전 컴맹이에요. 제가 엄마한테 용돈을 받아 썼거든요. 몇 년간 대학 졸업하고 유튜브로 돈을 벌게 돼서 엄마한테 기쁜 마음으로 엄마 나 이제 드디어 돈 번다 라고 했거든요.
아, 네.
그랬더니 엄마가 아 뭔데 뭔데 이렇게 <laughs> 나도 너무 배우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너 돈 또 잘 벌잖아.
네.
나도 좀 알려주면 안 돼? 이렇게 하셔서 제가 엄마 집에 남는 노트북 있잖아. 거기에 메모장에다가 사연을 한 2개 정도 엄마가 써봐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아, 네.
근데 엄마가 뭐라는지 알아요?
바로 했나요?
아니, 메모장이 어디 있는지 모르더라고요.
근데 지금 만들고 계세요?
세상에 지금은 제가 뭐 말 안 해도 알아서 업로드까지 하고 라이브도 돌려요.
지금 어머니는 얼마나 벌고 계세요?
부업으로 하시는데 하루에 1시간 할 때도 있고 뭐 시간을 쪼개서 하시거든요. 250.
250만 원이요? 만드는 것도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저희가 AI 툴을 여러 개 사용할 건데요.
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 하단에 보면은 검색이라고 있어요.
네, 네,
여기에서 한글로 캡이라고 치면 캡처 도구가 뜨거든요.
네, 네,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게 뜰 거예요.
음,
여기에서 새 캡처를 누를게요. 그러면 마우스가 십자가로 바뀐 거 보이세요?
네,
그러면 여기서 클릭, 드래그, 제목까지만 하고 이렇게 사진 찍은 것처럼 캡처가 됐어요.
음, 네,
요거를 저장을 해줄 건데요. 여기 상단에 보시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있어요. 누르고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할 거거든요. 저장 해주시면 끝이에요. 이게 주제를 선정하는 방법이거든요.
아,
바탕화면에 저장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더블 클릭해서 얘를 봐요. 이거를 보는 이유가 명절날 시댁 식구 앞에서 내 머리채 잡은 남편 이혼하고 인생 개털로 만들었습니다. 이런 주제예요.
<laughs> 네,
그럼 저는 이거를 보고 상상을 하면서 이제 원고를 써야겠죠? 실질적으로 제가 쓰지는 않아요.
음,
저는 그냥 방향성만 제시할 뿐. 글을 쓰는 건 GPT거든요. 크롬 보이세요? 크롬 누르면 여기 구글이라고 떠요. 구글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에서 한글로 챗하고 영어로 GPT 써주시고 요거 있죠? 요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짜란, GPT입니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한테 글을 써달라고 할 거예요. GPT는 질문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답변은 아예 천차만별로 나와요. 그래서 질문을 잘하기 위해선 좋은 프롬프트. 프롬프트가 뭐냐면 명령어 같은 거거든요. 명령을 잘해야 좋은 답변이 나온다. 근데 저는 프롬프트를 1년 동안 하면서 수십 번 갈고 닦거든요. 조금 더 좋게, 좀 자극적이게 그런 생각을 1년 동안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해볼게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제가 추가한 거는 늦잠 자고 내 뺨을 때렸대요. 그리고 이혼하고 내가 인생 역전을 해서 남편의 개털로 만든 거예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조금 조금씩만 추가해서 다르게 하면 되거든요. 명령어를 넣을 건데 메모장에 저장을 해놨거든요.
네,
그거를 클릭해서 그냥 드래그 하면 여기 역할이라는 텍스트, 나는 이 안에 너는 지금 무슨 역할을 해야 하는지 다 적어놨거든요.
아, 아, 네, 아, 네네,
엔터 쳐도 되고 화살표 모양을 눌러도 돼요.
아, 네네네.
어떻게 나오는지 쭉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언제까지 해요, 얘가?
얘가 8마까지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기승전결에 맞춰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와, 진짜 길게 써준다.
저는 그냥 이거 하나 썼을 뿐인데 보세요.
네,
처음에 늦잠 좀 잤다고 이게 뭐가 큰일이야? 그 한마디가 끝나기도 전에 남편의 손이 내 뺨을 때렸대요.
어, 딱 처음에 지었던 그 제목이네요.
얘가 후킹을 해준 거예요, 알아서.
아, 근데 후킹이 뭐예요?
후킹이라고 진짜 중요하거든요. 주제 선정을 잘했으면 그 다음에 클릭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처음에 딱 듣고 싶은 말을 해줘야 돼요. 후킹이라고 사람을 꽉 잡는.
아,
그래서 처음이 정말 중요해요. 처음에는 신경을 좀 많이 써주는 편이고요. 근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막 그것까지 다 할 순 없으니까 일단은 8막까지 나온 거를 쓱 한번 볼게요.
음, 네.
그리고 결말은 카페를 열었대요.
네.
그리고 남편이 뭐 가게를 했었나 봐요. 가끔 그가 폐업한 가게 앞을 지나가면 묘한 감정이 듭니다. 이제 내 인생은 내가 주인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끝나네요.
아, 아, 네.
이게 뼈대거든요. 그 아파트 공사할 때도 기초가 튼튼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안에 뭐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든 상관이 없는데 뼈대가 무너진다.
음,
그러면은 인테리어 아무리 이쁘게도 다 마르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과정이 중요해요. 여기서 얼마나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야 다음에 살을 붙일 때 굉장히 쉽거든요.
음, 네.
자, 이제 원고 작성을 이렇게 1막의 원고 작성을 어느 정도 했어요. 이제 글은 됐어. 그럼 이제 목소리가 나와야 되잖아요. 목소리는 또 다른 AI 툴을 이용할 거예요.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브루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구글에 다시 와줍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브루 하면은 제일 위에 있죠. 무료 다운로드 버튼이 있거든요. 요거를 눌러줍니다. 하면은 바탕화면에 짜란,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두 가지 칸이 떠요. 왼쪽에 새로 만들기, 그리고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헷갈리실 텐데 저희는 하나만 써요. 무조건 이거 AI 목소리로 시작하기.
음,
짠! 그러면 이런 새카만 화면이 나와요.
네.
여기는 영상의 미리 보기를 볼 수 있는 칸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텍스트를 입력하면 AI 목소리가 읽어드립니다 라고 적혀 있잖아요.
네.
여기에 텍스트를 넣으면 돼요. 그러면 우리 텍스트 어디 있었죠?
아까 GPT?
그쵸? GPT에 있었죠.
네.
그러면 GPT에 다시 가요. 그리고 1막 있죠? 여기 클릭해요.
네.
클릭, 드래그를 쭉 해줍니다. 그리고 우클릭해서 복사, 다시 브루에 가서 여기 깜빡깜빡 하고 있죠. 여기에 우클릭하고 붙여넣기 이렇게 하고, 일단은 브루에 많은 성우들이 있어요.
네.
AI 성우거든요. 가장 많이 쓰는 게 송세아예요. 송세아 찾는 방법은 이제 전체를 누르고 요거 돋보기를 누르고 한글로 송세아 이렇게 해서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확인 하면은 지금 만들고 있대요.
음. 아, AI가 지금 목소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얼굴 노출도 필요 없고 목소리도 안 나와도 되고 촬영도 필요 없다니까요.
오,
그쵸? 한번 들어볼게요.
네.
명절 아침 부엌에서는 전 부치는 냄새가 코끝을 찔렀습니다.
어떠세요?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아까 유튜브에 봤던 그 목소리거든요.
아, 네.
그걸로 사람들이 그렇게 조회수도 많이 갖고 돈도 많이 벌고 있어요.
아, 지금 음성만 나오잖아요.
네.
아까는 그 뭐라고 해야지? 드라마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였는데, 그건 어떻게 해요?
네. 이제 할 거예요.
아, <laughs> 네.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네.
혹시 어렵나요? 여기까지?
아니요. 근데 아까 후킹이 중요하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 후킹 정말 중요하죠. 후킹을 여기에서 좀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사람이 나올 때 성우를 그냥 한두 개씩만 초반에만 바꿔주면 되거든요.
네. 네. 아, 그것 어떻게 바꿔요?
제가 지금 딱 보이는데 여기 보이세요? 어머, 아직도 안 내려왔어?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귀를 찔렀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니. 어제 너무 늦게 자서.
아, 네.
이 부분 있죠? 못된 시어머니랑 약간 젊은 며느리 목소리를 넣고 싶어요.
음,
그러면은 성우를 바꾸면 되거든요. 여기 송세아 있죠? 옆에 목소리 수정을 눌러줄게요. 지금 남성으로 돼 있어요. 이제 여성, 중년이랑 어르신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클릭해서 <clears throat> 요 헤드셋 모양 보이시죠?
네.
요걸로 한번 미리 들어볼게요.
어머, 아직도 안 내려왔어?
근데 여기 감정을 화난으로 할 수 있거든요. 화난 걸로 한번 해볼까요? 아무래도 못된 시어머니니까.
어머, 아직도 안 내려왔어?
와, 이건 더 좋다.
<laughs> 피디님 마음에 드시니까 그럼 요걸로 확인을 눌러주시면 돼요.
네. 아, 네.
확인 누르면 막 만들고 있대요.
아, 네.
벌써 끝났어요. 들어보기 전에 이제 무사하고 가련한 며느리 여기 두 개잖아요.
아, 네네. 네.
그럼 여기 숫자 보이세요? 13, 14번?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동시에 클릭해요.
네.
왜냐하면 두 개가 같은 성우니까.
아,
그래서 송세아 옆에 목소리 수정 누르고 아까 어르신 했잖아요.
네.
이거 빼고 중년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이제 마음에 들잖아요. 그럼 여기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확인을 누르면 막 만들고 있어요. 끝!
어,
이렇게 해주시면 한번 들어볼게요.
부엌으로 내려갔습니다. 어머, 아직도 안 내려왔어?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귀를 찔렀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니, 어제 너무 늦게 자서.
어떠세요?
와, 진짜 다르네요.
그쵸? 초반에만 이렇게 바꾸면 되거든요. 전체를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하나 더 남았죠. 이미지가 없잖아요. <laughs>
아, 맞아, 맞아. 잊고 있었네요.
여기가 미리 보기 창이거든요.
네.
여기에 이미지를 저희가 넣어줄 거예요. 이미지 만드는 것도 GPT가 해줄 거예요.
어떻게 해주나요?
프롬프트라는 거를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희는 다시 구글에 갑니다. 그리고 한글로 위스크 쳐요. 그러면 제일 위에 구글 랩스 뜨거든요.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약간 위스크 노란색 있죠?
네.
요거를 눌러주세요. 하고 도구 열기 하면은 이렇게 창이 떠요. 여기에서 어떤 이미지를 넣을지 글을 써야 되거든요.
네.
근데 솔직히 글을 한두 장 들어가는 것도 귀찮잖아요. GPT가 저보다 더 글을 잘 써줘요.
네.
여기에 넣을 명령어를 써주는 거죠.
와,
이게 이미지 프롬프트예요.
다 영어네요. 근데 전 못 알아보겠는데?
네.
영어를 못 하는데.
아, 저도 몰라요. 1막 있죠? 요거 1막은 한글이잖아요.
네. 네.
다시 위스크로 와서 여기 클릭한 다음에 우클릭하고 붙여넣기 한 다음 요 버튼 눌러줄게요.
네. 네. 음.
과연 어떻게 나올지. 소방 맞는 장면 늦게 일어났다고 지금.
네. 지금 한 대 맞은 건가요? 그러면?
좀 맞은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왼쪽에 좀 맞은 것 같긴 하네요. 혼나고.
네. 일단 혼나고 지금 늦잠 좀 잤다고 잔소리 장난 아니죠.
네.
일단은 저장을 할게요.
네.
혹시 모르니까 여기 상단에 보면 요거 이 버튼이 항상 저장이라는 버튼이거든요.
어, 네.
저장을 누르면 여기 저장이 된 거 보이세요? 이게 저장이 됐다는 표시거든요.
아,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애니메이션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애니메이션 적용을 눌러주면 돼요. 여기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막 애니메이션 적용이 떠요.
음, 네.
그러면 여기 프롬프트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네.
근데 저는 약간 우는 모습이 좀 보고 싶거든요.
어, 네.
일어서 있는 여자가 통곡을 한다. 한번 <laughs> 가볼게요. 이 버튼 누르면 되거든요.
음, 네.
이렇게 하면은 동영상 생성이 완료됐거든요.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네.
어머머, 어때요?
사장님, 근데 이거 소리도 나요?
<laughs>
와, 진짜 리얼하다, 이건.
그쵸. 근데 여기서 약간 계속 욕심이 나잖아요.
네.
남편이 벌떡 일어나서 소리 막 치고 그런 것도 보고 싶지 않으세요?
어, 보고 싶어요.
그럼 여기에 한번 쳐볼게요. 오른쪽에 앉아 있는 남자가 벌떡 일어나서 소리를 친다. 해볼게요.
네.
자, 이제 동영상이 또 완성됐어요.
네.
어떻게 된지 한번 볼게요.
네.
수야,
너 지금 나한테 뭐라고 그랬어?
와,
대박이죠? <laughs>
진짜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아, 이렇게 명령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명령하는 거 진짜 별거 없죠?
네.
그냥 사람한테 하듯이 일어나 있는 여자는 울고 오른쪽에 있는 남자는 일어나서 소리쳐 이렇게 감독처럼 했는데 진짜로 해줬어요.
그냥 사람한테, 예. 네.
너무 신기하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너 지금 나한테 뭐라고 그랬어?
와, 아까 그러면 처음 봤던 영상들도 다 저런 식인 거예요?
그쵸. 그런 식으로 했겠죠?
아, 저 장면은 어디에 들어가요?
이 장면 맨 처음에 넣을 거예요.
아, 넣는 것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잘 만든 동영상을 저장을 해줄 거예요. 먼저 이거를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다운로드 해주셨죠?
음, 음,
그런 다음에 다시 브루로 가주세요. 그리고 1번 옆을 클릭을 해야 돼요.
네.
클릭을 하고 이제 상단에 삽입,
음,
이미지 비디오 누르고 이제 PC에서 불러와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아까 저희가 다운로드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다운로드 누르고 요거 있죠.
음,
얘는 사진이고 얘는 동영상이에요.
네. 아, 네.
차이점 보이세요? 옆에 점점점점점점 있는 거?
아, 네.
이건 동영상이란 표시거든요.
네.
근데 저는 사진도 필요해서 그럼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음,
이건 동영상이고 이건 사진이에요.
네.
그러면 제일 처음엔 동영상 눌러줍니다. 그럼 쏙 들어왔어요.
아,
그리고 요거를 이미지를 딱 클릭하면요, 파란색 바가 뜨거든요.
네.
그럼 요걸 클릭해서 밑으로 한 요 정도 넣어줘요.
음, 네.
근데 이미지가 너무 계속 반복되면 어지럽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이후에는 사진으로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18번까지 이미지가 들어갔거든요.
음,
미리 보기로 보면. 그럼 19번부터는 이제 여기서 사진을 눌러주세요.
네.
그럼 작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 채우기, 잘라서 채우기 한 다음에 얘는 또 이미지 클릭해서 마우스 커서를 밑으로 쭉 드래그 하는 거예요.
음, 아, 끝까지요?
1막의 전체 내용까지.
음,
그러니까 처음에만 동영상이 들어가고 뒤에는 사진 딱 나오게.
음,
일단은 얘가 소리가 있는데 사실 소리 잘 나오긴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자막이랑 겹치면 못 알아들어요.
그렇죠. 안 되겠죠.
그래서 음성으로 해줄 거거든요.
네. 아, 네.
그러면 이 사진을 누르고 볼륨 조절 누르고 요거를 클릭해서 0으로 만들어줍니다.
네. 네. 음,
그러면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네.
명절 아침 부엌에서는 전 부치는 냄새가 코끝을 찔렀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미 새벽 5시부터 깨어 있었고 시누이 둘은 거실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돼요.
음,
뒤에 부분은 당연히 이미지만 있겠죠?
그때 남편이 거실로 나왔습니다.
음,
하얀 셔츠에 정갈한 바지를 입고
그러니까 사진과 이미지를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고 사진 하나만 있으면 동영상으로 쉽게 변환을 할 수 있어요. 이제 내보내기만 하면 돼요.
네.
벌써 끝났어요.
어, 진짜요?
네. 우측 상단에 보시면 내보내기라고 있거든요.
네.
눌러서 여기 영상 파일 MP4 있잖아요.
네.
눌러요. 그러면 모든 씬, 모든 클립 돼 있고 해상도 이렇게 1920에 1080 돼 있고 개선된 내보내기 사용 체크돼 있으면 내보내기를 누릅니다.
음,
그럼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고 싶어요. 그럼 누른 다음에 여기 저장 하면은 이만 혼자 디리리리릭 돌아가죠.
음.
<laughs>
아, 이게 끝이에요?
끝이에요.
이거, 그러면 그냥 올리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끝이에요. 분명히 이걸 보고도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진짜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담지 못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날을 잡아서 무료 강의를 좀 해볼까 하거든요. 무료 강의 오시면 아까 제가 썼던 프롬프트 있잖아요.
아, 네네.
그 프롬프트랑 1년 동안 채널을 유지하면서 얻었던 노하우나 지식 같은 거 제가 템플릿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선물로 준비했거든요.
그걸 다 주신다는 거예요?
네, 전부 다 드릴게요. 오시는 분들 모든 분에게 무료로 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여러분도 뭔가 용기를 얻고 싶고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료 강의에 꼭 오셔서 제가 드리는 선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앞으로 목표요? 잘 먹고 잘 사는 거? <laughs> 직업의 온도 화이팅!
감사합니다.